국민의힘은 군소정당인 시대전환과 손을 잡았죠. 그런데 저희가 취재해보니 국민의힘이 흡수 합당하기로 한 이 시대전환이 내년 3월이면 당이 없어지는 수순이었던 걸로 파악됐습니다. 4년 동안 국회의원이나 지자체장 선거 등에 후보를 내지 않은 탓입니다. 송우영 기자입니다.
시대전환 조정훈 의원은 지난 9월 국민의힘으로부터 합당 제안을 받았습니다.
합류해서 중도실용 정당의 역할을 해달라라는 제안을.
국민의힘은 어제 전국위원회를 열고 흡수 합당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시대전환과의 흡수합당 결의가 더 많은 인재들이 우리 당에 모여들고.
그런데 국민의힘과 합당 절차를 밟고 있는 시대전환이 지난 2020년 창당 이후 국회의원을 비롯해 지자체장과 시도의원 선거에서 한 번도 후보를 내지 않아 당이 없어지게 될 상황이었던 걸로 파악됐습니다. 지난해 4월 선관위가 지방선거에도 참여하지 않으면 정당 등록이 취소될 수 있다는 공문을 시대전환에 보냈지만 결국 후보를 내지 않았던 겁니다. 정당법에 따르면 4년간 국회의원 선거와 지자체장 선거, 시도의원 선거에 참여하지 않은 정당은 등록이 취소됩니다. 이 때문에 선관위는 시대전환이 내년 3월 7일부로 등록이 취소되는 걸로 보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조 의원 측은 선관위가 당의 재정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보고 결론을 낸다고 들었다며 해당 일에 당이 바로 없어지는 건 아니라고 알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합당 논의 과정에서 우리 당이 이런 내용을 미리 알았는지 여부는 현재로선 확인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JTBC 송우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스룸 앵커 한민용입니다. 오늘도 JTBC 뉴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뉴스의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